무슨 단어인지 수화로 알아맞혀봐. 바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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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바다.
음, 바다. 그렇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소리를 귀가 아닌 눈으로 보고 이해해야 하는 아이들에게 세상과의 소통은 늘 쉽지 않은 일입니다.
나갔을 때 힘들어? 뭐가? 행동하는 게 힘들어? 듣지 못해서? 듣지 못해서 힘든 거야?
네.
만난 적이 없다고?
대화를 대화를 한 번도 나눠본 적이 없다고요?
없어?
건청인들하고?
네. 느낌. 음. 느낌이 불편하다고?
쳐다보는 거?
무슨 느낌? 너를 이상하게 보는 거? 어?
가족부터가 먼저 소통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소통의 어려움이 있다 보니 또 가족들 안에서도 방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다른 어떤 지역사회 내 기관들을 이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때문에 홀더 같은 이런 청각장애 학생들이 다닐 수 있는 공부방이 있다라는 것은 어, 그 친구들이 함께 와서 생활도 하고 수다도 떨고 문화생활도 하고 놀이활동도 할 수 있는 어떤 생활의 삶의 공간을 제공해 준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지난 이천칠 년 갈 곳을 잃어버린 아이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홀더 지역 아동센터가 생겼습니다. 홀로 삶을 세우며 더불어 살아가는 곳이란 홀더 지역 아동센터 이름처럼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세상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아이들은 다시 꿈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청각장애 아이들과 함께 센터의 모든 아이들이 참여하는 북난타 수업. 듣지 못하는 아이들은 미세한 북의 진동과 울림으로 리듬을 익히고 있습니다.
오늘 앞부분 조금만 한번 해보자.
네, 잠시만요.
무슨 앞부분이요? 혹시 이거요? 네. 하나, 둘, 셋, 넷.
음악을 소리가 아닌 감각으로 익히다 보니 조금은 더딜 수밖에 없는 수업.
소리가 전체가 다 모아져야 되는데 똑같지 않고 조금씩 조금 아주 조금씩 달라.
듣지 못하는 아이들은 때론 수화로, 때론 선생님이 주는 신호로 소리의 강약이나 빠르기를 조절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그렇게 하나의 소리가 만들어지고 한 곡의 북난타가 완성됐습니다.
청각장애 친구들하고 난타를 어떻게 해야 하지? 그런 편견이 저 역시 있었고요. 하다 보니까 아이들 실력이 점점 부쩍부쩍 늘고 일반 친구들이랑 비교했을 때 그닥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걸 보면서 아, 내가 좀 잘못 생각했구나.
어,
불가능이란 세상의 편견을 깨고 음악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님을 온몸으로 보여준 아이들. 북난타를 통해 음악을 배우면서 아이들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함께 호흡하고 하모니를 만들어가는 동안 아이들은 음악이 주는 즐거움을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너 난타 하니까 그 느낌이 어때?
재밌어요.
난타 최고야? 재미있어?
네.
그 어때 나한테 해보면은?
즐거워요.
재밌고 행복해요.
네.
여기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와, 난타를 처음 배우는데 재밌고 즐거워요.
어,
내일 봬요. 안녕히 계세요.
아, 내일, 내일.
야간 보호가 이루어지다 보니 아이들은 아홉 시가 넘어서야 집으로 갑니다. 늘 애틋한 선생님과 아이들은 짧은 헤어짐도 아쉽기만 합니다. 그런데 신영이의 손엔 하나 가득 뭔가가 들려 있습니다.
응. 이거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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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옷?
해봐야 돼.
차로 이십여 분 거리에 있는 신영이네 집. 오늘은 특별히 센터